네, TRUMP 대통령이 내일 상하원 합동회의를 통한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의 승리 확정을 하루 앞두고 마이크 펜스 부통령에 대한 대선 뒤집기 압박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에 워싱턴 정가는 오늘 밤 폭풍전야로 들어갔습니다. 네, TRUMP 대통령은 오늘도 트위터를 통해 펜스 부통령은 부정하게 선택된 선거인단을 거부할 권한이 있다고 썼습니다. 이제 내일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각 주의 선거인단 투표 결과를 확인하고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의 최종 승리를 확정하게 되는데, 부통령 겸 상원의장으로서의 회의를 주재하는 펜스 부통령에게 선거인단 투표 결과를 거부하라고 압박하고 나선 것입니다. 자신이 대선에서 크게 이겼지만 조지아주를 비롯해 일부 경합주에서 선거 사기가 벌어져 바이든 당선인이 승리했다는 것이 TRUMP 대통령의 주장입니다. 자, 문제는 TRUMP 대통령 쪽에서는 아직도 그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TRUMP 대통령은 상원의원 결선 투표가 벌어진 조지아주까지 찾아가 유세에서 펜스가 우리를 위해 해내길 바란다며 우리의 위대한 부통령이 해내길 바란다.
Vice President. Our great vice president comes through for us. He's a great guy. Because if he doesn't come through, I don't like him quite as much.
그는 대단한 사람이라며 펜스 부통령의 역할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TRUMP 대통령은 펜스 부통령이 해내지 않으면 자신은 그렇게 그를 좋아하지 않을 것이라고도 말했는데요. 비록 TRUMP 대통령은 펜스 부통령이 무엇을 해내야 된다는 것인지 설명하지 않았지만 유세 대부분을 대선 조작 주장으로 채운 점으로 미뤄볼 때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이번 대선 결과를 뒤집으라는 주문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TRUMP 대통령은 내일 상하원 합동회의를 통한 뒤집기에 마지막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부 공화당 의원들마저 TRUMP 대통령에 동조하면서 미치 매코넬 상원 원내대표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현재 공화당 내부에서조차 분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내일 워싱턴 DC TRUMP 대통령을 지지하는 극우파 세력들의 대규모 시위를 앞두고 TRUMP 대통령을 지지하는 백인 남성 우월주의 극우단체인 프라우드 보이스의 리더가 흑인 교회 배너 방화 혐의 등으로 경찰에 긴급 체포됐습니다. 워싱턴 DC 경찰 당국은 이 단체 회장인 엘리카 타리오를 재물손괴 등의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플로리다주 마이애미에 거주하고 있는 그는 내일 연방의회 앞 대선 불복 시위에 참석하기 위해 지난 주말 워싱턴 DC에 도착했다가 경찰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내일은 연방의회가 11월 3일 대선 선거인단 선거 결과를 인증하는 날인데요. 경찰에 체포된 타리오는 선거인단 선거를 이틀 앞둔 지난달 12일 워싱턴 DC에서 TRUMP 대통령 지지자들과 함께 대선 불복 시위를 하는 과정에서 흑인 교회에 걸린 흑인 생명도 소중하다라는 현수막을 찢어 불태운 혐의입니다. 또한 흉기 난동 시위를 포함해 몇 건의 폭력 시위를 주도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 밖에도 체포 당시 대용량 탄약 급유 장치를 소지한 것이 적발돼 두 건의 중범죄 혐의도 추가됐습니다.
TRUMP 대통령 지지 백인 남성 우월주의자들로 인해 지난달 집회에선 폭동과 무기 소지 등의 혐의로 30여 명이 체포된 바 있는데요. 폭력 시위로 비화되면서 시위에 참가했던 남성 4명이 흉기에 찔리고 경찰 8명이 부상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프라우드 보이스는 이제 내일 연방의회 의사당 앞에서 대규모 대선 불복 시위를 벌일 계획입니다. TRUMP 대통령을 위한 행진 집회와 함께 지난해 11월 도둑질을 멈춰라는 시위를 주도한 보수 여성단체 Women for America First 등도 함께할 계획입니다. 또한 이들 중 일부는 무장한 상태로 모여들고 있다고 경찰 당국은 전했는데요. 문제는 TRUMP 대통령 또한 최근 몇 차례 트윗을 통해 시위 참여를 독려하고 있으며 과격 시위를 조장하고 있다는 비판마저 받고 있습니다. 현재 뮤리얼 바우처 워싱턴 DC 시장은 폭력 시위에 대비해 주 방위군까지 동원한 상태입니다.